내가 정토종 법문을 믿게 된 것은 화엄경을 읽다가 문수보살, 보현보살, 선재동자를 보았는데 그들 모두가 한 사람 한 사람 발원을 세워 서방극락세계에 왕생하기를 원하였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는 진지하게 반성하고 세밀히 사유해보니 비로소 서방세계의 뛰어남을 깨달았다. 그제야 고개를 돌려 경전교설에 집착하지 않고 정토종 법문을 닦기 시작했다. 만약 이분들이 나에게 이런 깨우침을 주지 않았다면 화엄경, 법화경, 능엄경 회상에서 문을 열고 나아가는 길을 보지 못했을 것이며 정확히 인식하게 된 것은 정말로 쉽지 않은 일이었다. 전공노화상.